자, 이번 시간에는 행성의 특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성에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있는데 지구는 제외한 나머지 행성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에서 보이는 요 행성은 수성입니다. 자, 수성은요, 태양에서 가장 가까이 있고요. 운석 구덩이가 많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얘들 다 운석 구덩이에요. 그리고 밤낮의 기온차가 큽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얘들은 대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수성은 대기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성들이 오다가 <clears throat> 여기서 대기가 있어야지 타는데 타지 못하고 그대로 다 행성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딪힌 흔적들이 남는데 그거를 운석 구덩이라고 하죠. 그렇게 되고요. 또 밤낮의 기온차는 대기가 없기 때문에 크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금성입니다. 자, 금성은요, 표면에는 운석 구덩이가 있고 많은 단층과 화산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대기인데요. 대기는 대기압이 약 90기압이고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산화탄소는 온실기체라고 하는데요. 온실효과를 많이 나타내는 그런 기체입니다. 온실효과가 있으면은 온도가 많이 높아지는데 그게 90기압이나 되니까 엄청나게 온실효과가 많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표면 온도가 약 480도까지 올라가게 되고 행성 중에서 표면 온도가 가장 높은 행성입니다. 온실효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자, 화성입니다. 화성은요, 네, 생명체가 있을 거라는 그런 행성인데, 생명체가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증거가 있는 행성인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증거가 많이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화성에 많은 탐사선들을 보내고 있죠. 여기는 화성에는 물이 흐른 흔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요런 애들 다 여기 보면 여기 이쪽에 요런 거 있죠. 여기 다 물이 흐른 흔적입니다. 그리고 하얀색 극관 있습니다. 자, 여기 요거 얼음 덩어리인 하얀색 극관이 있습니다. 자, 요걸로 화성에는 물이 있었을 것이구나. 과거에 물이 있었을 것인데 거기에 대한 흔적이 많이 있구나. 그거를 포인트로 잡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목성. 자, 목성은요, 행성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무겁고 주로 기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목성만의 가장 큰 특징은 대적반이 있습니다. 대적반은 뭐냐면 요건데요. 네, 대기에 붉은 소용돌이인 대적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리도 있다고 합니다. 희미한 고리요.
뚜렷한 줄무늬가 있다는 것도 목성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목성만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대적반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행성은 토성입니다. 토성. 토성은 뚜렷한 고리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기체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도 이런 줄무늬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죠. 그 다음 천왕성. 천왕성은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행성들은 옆에 그리면 나머지 행성 다 자전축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요. 얘는 자전축이 이렇게 누워 있어요. 이렇게. 그게 이 행성만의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고리는 당연히 여기 있고요. 보이죠? 희미한 줄무늬 있습니다. 천왕성의 큰 특징은 자전축이 누워 있어서 공전 궤도면과 자전축이 일치한다. 그게 천왕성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해왕성. 해왕성은 파란색 대기고 여기 있는 요게 대흑점이 있다는, 검은 반점인 대흑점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희미한 줄무늬와 고리는 있습니다. 자, 행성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